방사선이 우리 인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세포의 관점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람을 포함한 모든 생물체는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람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수는 60조 개나 되고 모든 세포에 하나씩 있는 핵에는 46개의 염색체가 들어 있습니다. 또 이 염색체 안에는 그 총 길이가 약 1.8m나 되는 DNA가 들어 있습니다. 이중 나선 구조를 가진 DNA는 세포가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유전 정보를 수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DNA 구조는 매우 중요합니다. DNA가 바뀌면 유전 형질이 달라질 수도 있고 때로는 암이 발생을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DNA 구조에 영향을 미치는 외부 요인들은 다양한데 특히 화학물질이나 석면뿐 아니라 일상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음주, 흡연, 자외선, 그리고 나아가서는 음식의 조리 과정조차도 DNA 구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은 술과 같은 알코올이 DNA를 손상시킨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알코올이 체내에서 분해돼서 생겨나는 아세탈데히드는 DNA에 손상을 입히고 DNA와 반응해서 DNA가 스스로 복구하는 기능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햇빛이나 자외선도 DNA 변형을 유발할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담배가 발암물질이라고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담배 내의 각종 화학 물질들이 DNA를 손상시켜서 암을 유발하고 백혈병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This is a very complicated question because the human body is a very complex organism, and many responses from human cells occur when ionizing radiation impinges on them. This is happening all the time. As I'm sitting here, I'm being irradiated from naturally occurring radionuclides in the walls and in soil and from space. So the human body has evolved in a sea of radiation. So you would expect the human body to be able to respond in various ways to ionizing radiation.